안녕하세요. 클라우디아입니다. 옥스퍼드대의 한 연구진이 미래보고서를 내놓았는데요. 향후 2030년쯤엔 미국의 일자리 47%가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위험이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사실상 그 어떤 직업도 안전하지 않고 모두가 자동화로 인한 영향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말을 했죠. 그런데 지금 그 변화의 속도가 예상보다 너무 빨라서 우리는 사실 긴장과 함께 살짝 두려움까지 느끼고 있습니다. 고도의 스킬을 갖춘 사람들은 기술 변화에 맞추어 어떤 직업이 새롭게 나타나더라도 새로운 직업으로 옮겨갈 수 있고 충분히 준비되겠지만, 낮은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노동자나 중년, 노년들은 안정된 노후가 준비되지 못한 상태에선 하던 일이 기계나 로봇으로 완전히 대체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들게 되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직업은 로봇이 대체하기 어려운 부분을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데요. 창의성, 독창성, 사회성, 그리고 감성지능, 이런 역량들이 풍부한 직업들만 살아남게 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지금 하고 있는 분야에서도 로봇이 대체할 수 없는 쪽으로 변화와 발전을 모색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 중년이나 자녀 세대들에게 맞닥뜨릴 큰 과제가 되지 않을까요? 요즘 많은 분들이 은퇴 전에 국가기술 자격증 준비를 하고 계신데요. 더 좋은 건 내가 취득한 자격이 은퇴 후에도 취업이 잘 되는 직업이라면 더욱 좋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워크넷에서 구인 공고가 가장 많은 자격증 위주로 정리해보고 인기 있는 자격증, 앞으로 떠오르는 자격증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위 지게차운전기능사. 물류배송 업무가 활발한 만큼 워크넷 기준으로 채용정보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물류 유통 시장은 앞으로도 점점 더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게차 기사의 월급과 연봉은 지역에 따라 틀리지만 시간당 5에서 10만원을 받고 월급은 보통 250만원에서 400만원 선으로 평균 월급은 364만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2위 건축기사. 건축공사를 관리 감독하고 구조 설계를 하거나 시공에 대한 기술적 자문 역할을 하는 담당자를 말합니다. 실제 건축기사를 취득 후에는 건설 전문 회사의 현장직, 건축사 사무소 취업, 시공회사 취업 등이 있습니다. 민간 임대사업의 활성화, 소규모 공동주택의 재건축 허용, 민영주택 청약 자격 완화 등 외부적인 요인에 따라 건축기사를 필요로 하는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신입의 경우도 보통 3,500만 원 선을 받고 있습니다.
3위 한식조리기능사. 단순히 일반 음식점이나 프랜차이즈에서 일할 경우 경력이 없어도 취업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병원, 학교, 국공립 어린이집 등 대규모나 공립단체에 소속이 되고 고용안전을 보장받으면서 일을 하고 싶으신 경우 한식조리기능사를 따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과 위생, 안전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복지사회로 한 걸음 더 나가는 만큼 시장의 수요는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평균 월급은 186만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4위, 6위, 7위는 전기에 관련된 자격입니다. 급여의 결정 요인은 매우 다양하여 수준의 차이가 많은데요. 위 세 가지 자격이 신입 평균 월급은 플러스 마이너스 220만 원 선으로 나타납니다. 전기기능사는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등 전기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디딤돌입니다. 전기기능사 시험은 전기에 대한 기초를 다루는데 기능사 자격을 취득한 후 동일 직무 분야에서 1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은 전기산업기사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전기기사는 기능사보다 수준 높은 실무기능과 기초이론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산업기사의 자격을 취득한 후 동일 직무 분야에서 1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은 기사시험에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전기기사는 전기기계의 설계, 제작, 관리, 전기설비 도면과 시방서 작성, 운용 관리 등의 일을 합니다. 설비 용량 1500kW 이상 건물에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를 전기안전관리자로 선임하는 것이 의무화되면서 일자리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10위 안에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가 모두 포함된 분야는 전기가 유일합니다.
5위 토목기사. 도시 위주의 산업이 발달할수록 토목설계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고속철도, 지하철 및 고속도로 건설 등 사회 간접시설의 기반 확충과 국가 기반 산업에 관한 투자가 증가하고 있어 인력 수요는 계속 늘어날 예정으로 미래 일자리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입의 경우 보통 평균 월급은 300만원 이상입니다.
8위 직업상담사 2급. 직업을 알선해서 채용으로 연결하는 것이 주 업무로 인구 구조와 노동인구의 변화, 그리고 가치관과 라이프스타일의 변화, 또 국내외 경기로 인해 직업상담의 중요성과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취업 지원 사업이 활성화되면서 일자리 센터에서의 인력 충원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공공과 민간 부분에서 직업 상담사 및 취업 알선원의 일자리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관련 분야로 커리어 코치, 헤드헌터, 취업 지원관, 상담 전문가 등이 있습니다. 신입의 경우 평균 월급은 200만 원 선입니다.
9위 용접기능사. 각종 기계나 금속 구조물 및 압력 용기 등을 제작하기 위해 전기, 가스 등의 열원을 이용하거나 기계적 힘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다양한 용접 장비 및 기기를 조작해 금속과 비금속 재료를 필요한 형태로 융접, 압접, 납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취득하는 자격증으로 인테리어를 비롯해 활동 영역이 넓어지면서 수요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취업 시 일반 기업에서의 초봉은 180만원 선입니다. 그러나 조선소 같은 경우엔 높은 초봉을 받을 수 있고 창업을 할 경우엔 일한 만큼 더 벌 수 있는 구조라서 더 많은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2. 정보처리기사. 정보 시스템이 생명주기 전반에 걸친 프로젝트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로서 계획 수립, 분석, 설계, 구현, 시험, 운영, 유지보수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초봉 평균 월급은 190만 원 선입니다. 여기까지 40, 50대 중년층에서 취업이 잘 되면서 인기 있는 유망업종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대부분의 직종은 국민 내일배움카드를 활용해서 준비할 수 있는 분야니만큼 적극 활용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내일배움카드는 지난 9월 7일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은퇴 후 지금껏 해왔던 일을 연계해서 일을 만드는 것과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 은퇴 후 인생 설계 시 내가 해왔던 길이 편하긴 하지만 다른 영역으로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꿈을 가지고 준비하는 행복한 인생 2막 가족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